김치죽. <laughs> 자, 아무튼 넘어갑시다. 넘어가고 제가 고소까지 하기에는 좀, 네, 제가 좀 피곤하네요. 그리고요, 저 좀 먹을 거 좀 갖고 올게요. 제가 배가 고프네요. 예. 아까 팬이
코형 오늘 왜 이렇게 헬스케 보? 이. 지.
본죽 좀 갖고 올게요. 팬이 아까 그 저기 또 헤드폰 사간 팬이 그 사다 줬는데 좀 먹고 합시다.
방금 사진 찍으신 경찰관님 코트 팬임. 알고 보니 공구리 아님. 하하하. 하하하. 음.
이거 야채네, 야채. 예. 이 새끼 싼 거 사다 줬구만. 전복죽 같은 거 좀 사오지.
유명한 코트씨. 저 사인 좀. 하하하.
우와, 뭐야 이거? 매콤한 냄새 나네? 오, 김치죽인가 보다. 오, 김치죽 좋아. 김치죽 좋아 좋아. 김치죽. <laughs> 김치죽 먹을 거야. 안경 벗고.
꼬꼬까까.
핸드폰으로 안 되나 보다. 그 음성 녹음이 컴퓨터로만 되나 봐. 장조림, 김치,
귀여워 광자님.
다대기, 그리고 또 김치. 음. 동치미.
저녁 맛있게 드세요.
그래 그래. 야 고맙다 야. 응? 음 고마워.
꼬꼬까까.
방금 인천 송도 근처에 김치죽 주문하신 분 있던데 저건가 보네. 사실 제가 거기 알바인데 김치죽 만들다가 방구 꼈습니다. 방구 냄새 배겨 있을 거예요. 하하하.
음 미안한데 이 친구 이거 사다 준 친구 있잖아. 송도가 아니라 가 가좌동 사는 친구야 이 새끼야.
꼬꼬까까.
태훈이 참색. 수. 하게 생겼네요. 하. 하. 하.
여기에 지금 저 저 문어도 있네. 음. 어머 맛있어. 너무 맛있고. 야 너무 맛있다.
씨에프 찍는 것처럼 치명적이게 먹도록 해봐. 하하하. 하하하. 윽.
어머 너무 맛있고. 음. 아, 맛 좋구만. 음. 음. 어우 짜. 음. 장조림. 어, 야 맵다 이거. 본죽 신메뉴인가봐. 나도 본죽 원래 소고기죽 그런 거 먹었는데.
레알 직접 항문으로 싼 똥죽 좋다고 먹는 항아리 유방 거봉불알 임신 오 개월차 항문자위를 즐겨 하는 음란듀공.
음. 음. 아, 너무 맛 좋고. 음.
나 야채죽 별로 안 좋아해. 야채죽 별로야. 음. 전복 아니면은 불고기죽. 음. 달달하니 먹을만하네. 음. 음.
방귀 후원하면 도로 죽 올라온다.
음. 이거 금방 먹지. 음. 이게 뭐지? 다대기? 음, 맛없고. 아, 장조림 맛있는데 이거 너무 짜다. 아우, 짜. 음.
꼬꼬까까.
코트 오빠 혹시 화장했어요? 하얗다 두부 같아요. 히히.
감사합니다. 아, 좀 맵다. <clears throat> 본죽 에이에스엠알.
오케이, 그럼 김치 에이에스엠알. This is 김치 에이에스엠알. 음. This is 김치. <clears throat> 구독 취소? 김치 하나 더? 소리 졸라 키울게.
오, 허띵 김치맨.
This is 김치 에이에스엠알 two 시즌 투. 음.
코코까까. 푸드섹서 물결표. 코코까까. 에스머 한다면서 소리 키워놓고 매에 하면 리을 이응 개꿀잼. 코코까까.
고도형처럼 음식이랑 섹스하듯 밥 먹는 사람 처음 봐서. 크크.
코트형 코너로 다시 망상 게임 하실 생각 없나요? 예전에 참으로 재밌었는데. 오억 년의 버튼.
와. 야채 김치 장조림죽. 어머! 너무 맛있고. 후원 영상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디 아파서 죽 먹는 거예요. 죽도 맛깔나게 드시네. 하하하. 하하하.
아, 팬이 그냥 사다 준 거예요.
배고파진다. 죽 너무 맛있규.
와, 새우 있어, 새우. 새우 통살. 음.
태훈아 시발 광고 찍자 본죽 씨에프 퀸은 너다 시발 으.
음. 음.
고두형 어디 아파요? 왜 저 야채죽은 남기나요? 입맛이 없나요? 걱정되네요.
식사 끝. 후원 영상 감사합니다.
본죽 그릇 꺼져. 시발 배태에 입냄새 나는 돼지야 왜 날 빠는 거야 시발유.
끝. 끝. 끝, 끝, 끝. 아이, 배불러요. 한숨 자야겠다 이제. <laughs> 아우, 배불러. 아, 본죽 맛있네. 간만에 먹으니까. 아무튼 저기 헤드폰 잘 쓰고 고맙다. 형 잘 먹었다 임마. 너 때문에.